DAC 보드 MCP4725 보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 4725 보드 연결되어 있고요. 회로도대로 I2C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회로도는 제가 그려서 요 앞에다 첨부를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어드레스 번지 이렇게 납땜을 하나도 안 했습니다. 지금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드레스 번지는. 자, 그러면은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라이브러리를 깔아 주셔야 하는데, 라이브러리 관리에 가면은 MCP4725라고 칩니다. 그러면은 여기 Adafruit MCP4725 요것을 깔았습니다. 요것을 깔고 나면은 이쪽에 그 예제 파일을 보시면은 MCP4725가 있습니다. 여기에. 요 중에서 sine wave하고 triangle이 있는데 제가 여기 띄워놨습니다. 우선 triangle wave를 보게 되면은 여기 요거를 띄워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Adafruit 요거는 그 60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만 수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60으로 하시고 컴파일 링크 해보겠습니다. 저기 시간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. 삼각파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또 다른 예제 sine wave, 요 예제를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예제 그대로 놓고 이쪽에서 똑같이 0x60으로 어드레스 번지 바꿨습니다. 컴파일 링크 해보겠습니다.
예, 이 시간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. 맞춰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여기 sine wave 이렇게 나오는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스케치를 해서 간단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쓰실 때는 여기 wire.h Adafruit 요거 header 파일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DAC 선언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DAC begin 해서 0x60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12비트이기 때문에 4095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4095일 때 그 다음에 저전압은 여기 한 1만 넣어 보겠습니다. 1. 그래서 3초 간격으로 한번 요거 바꿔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 쓰실 때는 요 함수하고 하나, 둘, 예, 이렇게 선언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1인데, 예, 지금 나오는 거 보겠습니다. 예, 4095니까 5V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지금 1이니까 0V, 예, 4095, 5V, 예, 3초 간격으로 지금 계속 0V, 5V 변하는 게 보입니다. 이것으로서 DAC MCP 4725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